일생을 살아가면서 한 번도 낙망하지 않고 삶을 살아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비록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아직 변화되지 않는 죄성과 육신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여러 모습으로 낙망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첫사람 아담으로부터 받은 죄악된 본성은 눈에 보이는 부정적 환경과 또 형편에 대해서는 예민하게 반응하면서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에는 너무나 둔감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이, 그리고 기쁨보다는 낙심과 낙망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할 때가 훨씬 더 많음을 봅니다. 낙심과 낙망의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낙망하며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살아갈까요? 그 이유를 호세아 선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선지자 호세아는 남유다의 이사야 선지자와 비슷한 시기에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성경은 호세아가 살았던 이 시대를 한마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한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에 많은 사람들이 헛된 것을 좇아 살았고, 그 결과 그들은 결국 낙망과 절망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고, 끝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무지 속에 살아간 사람들의 삶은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알지 못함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계속 자라가지 않으므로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기쁨과 감사의 생활 대신 정, 절망과 낙심 가운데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님을 만난 이후 하나님과 더욱 깊게 사귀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감으로 낙망치 않고 힘있게 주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절망할 때 같이 절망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사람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낙심하지 않는 것은 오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탐한 사람들은 각 지파에 두령되는 열두 명의 족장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탐을 한 후 돌아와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족장들은 낙담하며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열두 명 모두 동일한 환경을 보았지만 한편은 절망과 낙심에 찬 보고를, 그리고 또 한편은 확신과 소망에 찬 힘있는 보고를 합니다. 과연 그 무엇이 이토록 큰 차이를 가져왔을까요? 열 사람 족장은 그동안 자신의 삶을 통해 체득한 지식과 이성적인 생각과 육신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염탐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눈과 하나님의 시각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형편을 바라보지만 불신의 사람들은 형편만을 바라보며 그 형편을 통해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과 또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의 구실만을 찾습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사라를 통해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엎드려 웃으며 심중에 자신에게 이렇게 이릅니다. 백세가 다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생산하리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믿음 없는 말을 합니다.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브라함도 자신의 몸은 자신이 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늙은 몸으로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결코 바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과 함께 아들의 이름까지 미리 주시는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돌아섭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돌아서는 이 아름다운 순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결코 바랄 수 없는, 낭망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지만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철저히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더욱 깊어질 때 우리는 완전한 믿음으로 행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한없이 연약하기만 한 존재이지만 우리가 믿고 사랑하며 섬기는 하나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계속 자라갈 때, 그리고 약속하신 말씀을 온전히 이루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행할 때 우리는 어떤 형편 가운데서도 낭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극한 핍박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마음을 믿음과 소망으로 향하게 하는 고라 자손의 믿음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시편 사십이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예, 은혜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선진들을 본받아 어떤 형편 속에서도 낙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참으로 믿는 자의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